안녕하십니까, 둔산동 동아쌤입니다. 여기서 거미인데 거미 아픈 뭐 흔한데 왜 하필이면 금빛일까 이런 생각을 해봐야죠. 뭐 금은 뭐라고요?
음,
좀 어떻게 보면 좋은 거잖아요, 고귀하고.
네.
그래서 금빛 거미 앞에서 어떤 감정, 어떤 느낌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했을까라고 해서 한 줄로 정리하면 시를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네.
이해됐죠?
네.
자, 이성복인데 오늘 노는 날이에요 이렇게 얘기했네.
네.
아, 대화체로 얘기했네. 대화하는 것처럼, 대화나 고백하는 것처럼, 아니면 편지 치는 것처럼.
어, 네.
대화보다 고백. 어머니 하고 불렀어요. 불렀으면 이게 돈호법이에요. 돈호법. 호출하는 거.
네.
자, 오랫동안 저는 잠자지 못했어요. 오랫동안 잠을 자지 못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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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대화체, 고백체로, 그죠? 아. 잠도 못 자는데 먹지도 못했어. 아, 그럼 하소연하는 거네요. 오랫동안, 오랫동안 이렇게 반복하면서 반복하면서 먹지도 못했어요.
음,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거죠.
네.
상황이.
네.
안 한 게 아니라 의지가 아니라 상황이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복된 상황으로 어려움을 가중해서 표시했네요.
음,
그러면 이 어렵다면 울고 싶을 텐데 울지도 못하는 상황이네요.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할까요? 어머니하고 돈호법. 여기 어머니하고 여기 어머니하고 차이는 뭘까? 오늘은 노는 날이에요. 어머니 하고 이거는 어머니 하고 부르는 건데 어머니 하는 거는 이 어머니에 대한 감정이 집중됐겠네요.
네. 음, 네.
반복을 했는데 느낌이 조금 다르네요.
느낌이 다르네요.
여기에서는. 저희는, 아, 그럼 나가 아니네요. 저희네요. 한 명이 아니라 우리라는 거잖아요. 우리들.
네.
우리들은 금빛 거미가 쳐놓은 그물에 갇힌 지 오래됐어요. 그럼 갇혀서 못 움직여.
네.
잠자지도 먹지도 울지도 못하는.
울지도. 음,
그러면 거미가 쳐놓았어. 덫을 만들어 놨어요. 덫에 걸렸어요. 이런 뜻이네요. 근데 거미인데 왜 이 금빛 거미, 아, 그러면 이 금빛 거미는 우리를 그물에 가두어 놓는 존재인데 금빛이니까 사람들로 하여금은 높게 보는, 높게 생각하는, 그러니까 독재자나 권력자 이렇게 생각해도 틀리지 않을 수 있겠네요.
음, 네. 어, 네.
자, 무서워요 어머니. 이거 요 어머니하고 요 어머니는 같은 느낌이죠.
네.
그러면 무슨 뜻이냐? 엄마, 엄마, 엄마 하고 느끼는 거고, 이건 어머니 하고, 응? 부르는 거하고 느낌.
아, 느낌이 다르.
자, 무서워요. 그러니까 요게 뭐라고요? 이만큼 되는데 이거 자체가 무서워요.
음,
금빛 거미가 저희를 향해 다가와요. 무서워요, 어머니. 어머니 무서워요. 무서워요, 어머니. 이렇게 보면 요 앞으로 부를 때는 어머니에 대한 믿음, 이 뒤에는 뭐라고? 습관적으로 부르는 어머니, 의존의 대상.
네.
여기는 뭐라고요? 의존의 대상이라면 요 앞에는 뭐라고요? 절대적인 대상. 절대적인 귀의자, 귀한 자.
음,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근원적인 모성. 금빛거위가 저희를 먹고 흰 실을 뽑을 거예요. 그러면 금빛거위가 우리들을 다 먹어나가면서 흰 실을 뽑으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 이게 독재자일 수도 있고 권력자일 수도 있고 노동자로 의미로 치면 회사일 수도 있겠네요.
네.
빛나는 회사가 우리를 먹고 뭔가를 뽑아내요.
음,
흰 실을.
어, 네.
그러니까 이 금빛 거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 전체 시의 흐름이 다 되어질 테고, 흰 실은 우리 이 희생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결과물, 뭐 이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음, 네.
이해됐나요? 둔산동 동아쌤입니다.